1 0편 94편 여호와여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빛을 비추어 주소서 세계를 심판하시는 주여 일어나서 교만한 자들에게 마땅한 벌을 주소서 여호와여 악인이 언제까지 악인이 언제까지 개가를 부르리까? 그들이 마구 짓거리며 오만하게 떠들며 죄악을 행하는 자들이 다 자만하나이다. 여호와여 그들이 주의 백성을 짓밟으며 주의 소유를 공고하게 하며 과부와 나그네를 죽이며 고아들을 살해하며 말하기를 여호와가 보지 못하며 야곱의 하나님이 알아차리지 못하리라 하나이다. 백성 중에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생각하라. 무제한 자들아, 너희가 언제나 지혜로울까 비를 지으시이가 듣지 아니하시리야 눈을 만드시이가 보지 아니하시리야늦 백성을 징벌하시느니, 곧 지식으로 사람을 교훈하시는 이가 징벌하지 아니하시리야 여호와께서는, 사람의 생각이 허무함을 아시느니라 여호와여 주로부터 증벌을 받으며 주의 법으로 교훈하심을 받는자가 복이 있나니 이런 사람에게는 환난의 날을 피하게 하사 악인을 위하여 구덩이를 팔 때까지 평안을 주시리이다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시며. 자기의 소유를 외면하지 아니하시리로다.심판이 의로 돌아가리니 마음이 정직한 자가 다 따르리로다.누가 나를 위하여 일어나서 행악자를 치며 누가 나를 위하여 일어나서 악행하는 자들을 칠까.여호와께서 내게 도움이 되지 아니하셨더라면 내 영혼이 벌써 침묵 속에 잠겼으리로다. 나의 발이 미끄러진다고 말할 때에 주의 인자심이 나를 붙드셨사오니 내 속에 근심이 많을 때에 주의 위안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하시나이다 윤례를 빙자하고 재난을 꾸미는 악한 재판장이 어찌 주와 어울리리까 그들이 모여 의인의 영혼을 치려하며 무제한 자를 정죄하여 피를 흘리려 하나 여호와는 나의 유생이시요 나의 하나님은 내가 피할 반성이시라 그들의 죄악을 그들에게로 되돌리시며 그들의 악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끊으시리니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 그들을 끊으시리로다 아멘.